이지하게 배우는 채널 이지TV의 이지입니다. 99초 파워포인트, 이번에 배워볼 내용은 도형을 활용해 특별한 도넛형 그래프 만들기 시간입니다. 보통 우리가 도넛형 그래프를 만든다라고 하면 중앙이 뻥 뚫려 있는 그래프일 텐데요. 이 그래프를 위와 같이 특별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드느냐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도형을 두 개를 그려줘야 됩니다. 우선 도넛 그래프를 하나, 도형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막힌 원호를 하나 똑같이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우선 막힌 원호부터 편집을 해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채우기 없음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실선을 넣어주는데 실선을 안쪽에 있는 이 노란 점을 바깥쪽으로 최대한 빼줍니다. 그리고 연결점의 종류를 원형, 끝 모양 종류를 원형으로 바꿔준 뒤에 두께를 한 20 정도로 표현을 해주니, 자, 끝 모양이 둥그스름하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만 달랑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왼쪽에 그려놨었던 이 둥근 원호를 다시 한번 가지고 와서요. 자, 이것을 채우기 없음, 그 실선을 만들어주고, 자, 선만 남겨줍니다. 색상을 검정색 정도로 바꿔주게 되고, 그리고 컨트롤 G를 눌러 그룹화를 하게 되면 위와 같이 자연스러운 도넛형 그래프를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게 되면 위와 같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직접 만들어 보시고 멋진 PT 하시길 바라겠습니다.